저희가 마당에 블록을 깔으려고 먼저 깔았던 흙을 조금 파내고 있습니다. 마당에 어제부터 깔던 보도블록이 오늘은 거의 다 되어 가나요? 수직과 수평을 잘 맞춰가지고 이거 짝을 맞춰서 하니까 너무 예뻐요. 몇 년 동안에 이 모래를 밟아들이느냐고 너무 고생했는데 이젠 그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남편이 워낙에 솜씨가 좋아요. 이를 이렇게 탁탁 맞춰야지.
참, 솜씨가 어떡한 좋아. 못하는 거지, 없으니.
망치를 두드리며 모래를 판판하게 수평과 수직을 맞춰서 이를 딱딱 맞추니까 아주 보기도 좋고 예쁩니다. 이제 저희가 마당에 보도블록 까는 걸 다 끝냈습니다. 수평과 수직을 다 맞춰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이 틈이 생긴 데다가 이 모래를 뿌려 가지고 메꿔주면 완벽하게 이게 흔들림 없이 잘 멋지다 하더라고요. 이제 모래를 다 뿌려놨어요. 내일 모레쯤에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에 나와서 우리 남편이 이렇게 다 뿌려놨습니다. 아, 이제는 비가 와도 걱정이 없습니다. 수고한 우리 남편 최고.